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씨엔 뉴스 최병옥입니다. 더욱 살기 힘들어지는 시대에 한숨만 들어가고 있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. 그 화제의 현장에 제가 직접 다녀오겠습니다. 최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동구 구도동에 위치한 탑 리퍼브 매장에 와 있는데요. 대단합니다. 저 안에 가보니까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요. 물건이 얼마나 싼지. 자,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알뜰하게 효과 있는 소비로 위기를 이겨내는 대전 리퍼브 매장 탑 리퍼브. 아, 기자가 이 집에 얼마나 물건이 싼지 화장품 코너에 왔는데요. 와, 세상에 이게 백화점에서 사만 사천오백 원인데 여기는 이만 원이에요. 근데 밴드에 가입해 주시고 미소 한번 지으면 만 원에도 드린대요. 너무나 착한 가격입니다. 신품 같은 반품 매장, 생활용품, 주방제품, 가전제품부터 전자제품까지 한 곳에 모두 인터넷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이곳. 어우, 세상에 이런 일이 있어요? 이 접시 보세요. 이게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메이페어인데요. 요게 이만 팔천 원짜리가 여기 탑 리퍼브에 오면 만 오천 원. 거기에 잘만 보이면 만 원에 팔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대전 세종 시민들의 보물찾기 현장, 리퍼브 매장인 대전 탑 리퍼브는 그 인기의 비결이 도대체 뭘까요? 물건 좋고 싸고 싸고 거기에 할인이 와, 또 하나 살 돈으로 세 개를 사다 보니 인기가 많네요. 아우, 탑리버 대표님, 제가 오늘 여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. 종류가 저는 만 가지인 줄 알았더니 더 된다면서요? 몇 가지나 돼요?
한 만 오천 가지에서 이만 가지까지.
인터넷보다 더 그 할인된 가격에 판다고 했는데 제품에 혹시 하자는 없겠죠?
아, 하자는 없고요.
예. 여기 보니까 대기업 제품인 엘지 거부터 시작해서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제품은 어디서 어떻게 구해 오시는 건가요?
아, 그것도 일일이 이제 소비자들한테 좀 저렴하고 예, 평상시의 금액보다 상식에서 좀 더 쌀 수 있는 물건들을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면서 발품을 팔아가면서 기동량하면서 찾아온 겁니다.
탑 리버 화이팅! 탑 리퍼브 공사이 이팔육 오사사사 네이버 밴드를 참조해주세요.
아, 앵커님 뉴스 진행 안 하세요?
어? 아, 오늘은 쇼핑이 먼저야. 아, 너무 싸서 다 팔리면 어떡하지?